오늘 하나님 말씀은 전도서 10장 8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주보에 나와 있는 본문 말씀 함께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함정을 파는 자는 거기에 빠질 것이요 담을 허는 자는 뱀에게 물리리라. 돌들을 떠내는 자는 그로 말미암아 상할 것이요 나무를 쪼개는 자는 그로 말미암아 위험을 당하리라. 철 연장이 무디어졌는데도 날을 갈지 아니하면 힘이 더 드느니라. 추수를 베풀기 전에 뱀에게 물렸으면 술객은 소용이 없느니라. 아멘. 오늘은 재앙을 대비하는 지혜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두 달 전에 자동차 오일을 바꿀 때가 되어서 정비소에 간 선교사님께서 갑자기 타이어를 갈고 있다고 연락이 왔어요. 근데 제가 아니 오일을 바꾸러 가서 왜 타이어를 바꾸고 있냐 그랬더니 정비소 직원이 자동차를 정비하던 도중에 타이어가 찢어져 있는 것을 발견했다는 겁니다. 정비소 직원이 하는 말이 만약 이 상태로 고속도로를 달렸다면 대형 참사가 났을 것입니다 라고 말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선교사님께서 그 찍은 타이어 사진을 저에게 보내주셨는데 그 사진을 보니 정말로 등골이 오싹했어요. 왜냐하면 그 주간이 어머님 그 추모 예배여서 온 가족이 공주에서 모이기로 한 날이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예상치 못한 큰 재정이 갑자기 들어갔지만 큰 사고를 미리 막은 것에 비하면 그 재정은 결코 큰 재정이 아니었고, 무엇보다 우리가 예기치 못한 그런 돌발 상황에서도 하나님께서 예기치 못한 그 은혜를 주신, 그 돌봐주신 은혜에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이렇듯 우리가 나름대로 차를 잘 관리한다고 생각했지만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예상치 못한 일들이 일어나고, 여러분 이것을 미리 알지 못하면 반드시 사고로 이어지게 되어 있지요. 여러분, 이렇게 예상치 못한 일로 인해 당하는 사고를 우리가 우발적 사고라고 말해요. 이 우발적 사고가 여러분 그런데 우리 일상에서 빈번하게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나라의 낙상사고의 60% 이상이 어디에서 일어나는지 아세요? 집 안에 침대에서 떨어지는 낙상사고가 가장 많다고 합니다. 또 어린이 추락사고가 어디에서 제일 많이 일어나는지 아세요? 집 침실과 소파와 유모차에서 가장 많이 떨어진다 그래요. 또 어린아이들 질식사고도 집에서 장난감이나 단추를 삼키거나 또 좀 알이 큰 포도알이나 방울토마토를 삼키다가 질식사고를 당한다고 합니다. 또 교통사고나 안전사고의 대부분은 직장인들이 직장에서 자기 일을 하다가 당하는 일들이 대부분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우발적 사고는 사람을 가리지 않고 누구에게나 찾아와요.
정말 악한 사람들, 나쁜 사람들에게만 불행과 재앙이 찾아오면 참 좋겠지만 정말 좋은 사람들, 의인들에게도 이런 일이 임한다는 것입니다. 전도서 기자는 이 세상의 삶은 의인이든 악인이든 또 제사를 지내는 사람이든 지내지 않는 사람이든 모두에게 불행과 재앙이 임한다라고 9장 11절에 말하고 있어요. 마치 물고기가 그물에 걸리듯이 새가 올무에 걸리듯이 의인이든 악인이든 불행과 재난이 언제 자기에게 닥칠지 모를 뿐만 아니라 갑자기 덮치는 이 재앙을 아무도 피하지 못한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심지어는 의인이 멸망을 당하는 일도 있고 악인이 너무나 잘 되는 일이 일어나는 곳이 바로 이 세상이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이 전도서 기자는 이것이 바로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잘못된 일 가운데 하나다. 이것이 부조리하고 불합리한 이 세상의 삶이다라고 말해요. 그러면서 여러분, 이 세상은 형통한 날과 곤고한 날이 병행되는 그런 세상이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전도서 기자는 우리에게 이렇게 형통한 날과 곤고한 날이 있는 삶 가운데서 불행과 재앙이 왜 일어나는지 우리에게 알려줘요. 동시에 불행과 재앙을 대비하는 지혜가 무엇인지 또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전도서 기자를 통해서 들려주는 이 재앙을 대비하는 지혜가 무엇인지 우리가 배우고 마음에 새기는 시간이 되길 축복합니다. 먼저 전도서 기자는 이 땅에서 일어나는 그 불행과 재앙이 어떻게 일어나는지 우리에게 알려주는데요. 우리 8절 9절 한번 보겠습니다. 함정을 파는 자는 거기에 빠질 것이요 담을 허는 자는 뱀에게 물리리라. 돌들을 떠내는 자는 그로 말미암아 상할 것이요 나무를 쪼개는 자는 그로 말미암아 위험을 당하리라. 여러분, 사람이 함정을 파는 이유는 어떤 동물들을 잡거나 또는 누군가를 위험에 빠뜨리기 위해서예요. 성경을 보면 이 함정을 파는 사람들을 대부분 다 악인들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시편 기자는 다른 사람을 억울하게 빠뜨리기 위해서 함정을 파는 악인들은 자기들이 거기에 빠지게 될 것이다 라고 선포해요. 즉 심는 대로 거두게 될 것이라는 진리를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여러분, 자기 꾀에 빠지고 자기 그 악한 그 함정에 빠진 대표적인 사건이 바로 다니엘의 그 사자굴 사건이라고 할 수 있겠죠. 여러분, 다리오 왕이 다니엘을 총애하고 신뢰해요. 그러자 이를 못마땅하게 여긴 총리들과 고관들이 다니엘을 고발할 그 함정을 파서 사자굴에 던져 죽이려고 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되었습니까? 모든 일에 정직하게 행하고 흠이 없던 다니엘을 하나님께서 구원하여 주시고 오히려 함정을 팠던 그 사람들이 자기들만 죽은 것이 아니라 자기들 가족들과 함께 그 사자굴에서 내던져지는 그런 죽임을 당하게 되지요.
그런데 여러분, 전도서 기자가 여기서 말하는 함정은요, 어떤 다른 사람을 억울하게 빠뜨리기 위해서 만드는 그런 함정이 아니라 사람이 어떤 일을 할 때 자기가 하는 그 일로 인해서 불행과 재앙이 닥칠 수 있다라는 의미로 지금 사용되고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요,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 어떻게 일하고 어떤 자세로 어떤 태도로 일하느냐에 따라서 스스로 불행과 재앙을 불러들이는, 자처하는 어리석은 사람이 될 수도 있고 불행과 재앙을 미리 막는 지혜로운 사람이 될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리석은 사람은 구덩이를 파면서 자신이 그 구덩이에 빠질 것이라고 생각을 하지 않고 일하는 사람이라면, 지혜로운 사람은요, 자신이 판 구덩이에 자신이 빠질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하고 일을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생각의 차이가 왜 불행과 재앙을 불러들이기도 하고 불행과 재앙을 막기도 할까요? 바로 내가 판 구덩이에 내가 빠질 수 있다고 생각하고 일하는 사람은 일할 때 뭘 대비할까요? 빠지지 않도록 안전장치들을 마련하고 일하겠죠. 그런데 내가 구덩이에 빠지지 거라고 생각하지 않은 사람들은 아무런 조치를 하지 않고 그저 열심히 구덩이만 판다는 것입니다. 제가 어렸을 때 이 산짐승들이요, 막 농작물들을 파헤쳐서 농사들을 다 망하게 되니까 마을 어른들이 산 곳곳에다가 덫을 놨어요. 짐승을 잡기 위해서. 그런데 어떤 분이 그 짐승들이 다니는 곳에다 덫을 놔야 되는데 사람들이 다니는 길에다가 덫을 놓으신 분이 한 분 계셨어요. 그래서 산에 갔다가 어떤 분이 여러분 덫에 걸리는 사고가 당하게 됐어요. 또 몇 년 전에 뉴스에도 나왔죠. 건물을 공사하던 사람들이요, 구덩이를 깊이 파놓고 그곳을 표시를 안 해놓고 다 퇴근을 해버렸어요. 근데 몇 명 아이들이 그 근처에서 놀다가 그만 그 구덩이에서 빠져 죽는 참사가 일어났어요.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일을 할 때 여러분 방심하거나 부주의하면요, 이 작은 실수가 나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의 생명까지도 앗아가는 불행과 재앙을 불러온다는 것입니다. 또 전도서 기자는 담을 허는 자는 뱀에게 물리게 될 수 있다라고 말해요. 이 당시 고대사의 담은요, 담은 돌로 다 쌓은 다음에 그 틈새를 메꾸지 않았기 때문에 뱀들이 그 틈 사이에 사는 것이 흔한 일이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담을 허는 사람은 무슨 생각을 가지고 일을 해야 될까요? 그 틈 사이에 뱀이 있을 수 있다. 그 뱀이 나를 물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하고 일을 해야만이 안전장치를 하고 일할 수가 있겠죠. 또 돌을 떠내는 자들은 그로 말미암아 상하게 되고 나무를 쪼개는 자는 그로 말미암아 위험을 당하게 된대요.
여러분, 돌은 건물을 짓기 위해서 필요하고 나무 역시 집을 짓거나 음식을 해먹고 따뜻하게 데우는 데 사용되지요. 우리 일상에서 너무나 늘 일어나는 일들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돌을 쪼개거나 장작을 팰 때도 돌의 파편이나 나무의 조각이 언제든지 나에게 또는 다른 사람에게 또는 멀리까지 튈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해야지 그 위험성을 대비해서 사람들을 가까이 오지 못하도록 여러분 안전장치들을 마련한다는 것입니다. 이렇듯 우리가 하는 일에 주의하지도 않고 조심하지도 않으면 오히려 우리가 일하는 삶의 터전이 우리 생명을 위협하는 불행과 재앙의 장소로 돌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전도서 기자가 또 우리 일상 가운데 불행과 재앙이 어떻게 또 닥치는지 알려줍니다. 우리 10절 보겠습니다. 철 연장이 무디어졌는데도 날을 갈지 아니하면 힘이 더 드느니라. 여러분, 우리가 도구나 어떤 연장을 사용하는 이유는 어떤 편리성과 경제성과 어떤 효율성을 위해서 사용하지요. 그런데 연장을 사용하는 일에도 여러분 기술도 필요하고 관리도 필요해요. 만약 연장을 올바르게 사용하지 않거나 제대로 관리하지 않으면 오히려 연장으로 인해서 일이 더 더디거나 힘들 뿐만 아니라 그 연장이 내 몸을 상하게 하는 도구가 될 수 있다는 것이지요. 제가 손목과 어깨가 또 정말 오랫동안 아팠어요. 그래서 여러 번 병원에서 치료도 받았지만 도무지 잘 낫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느 날 요리 프로그램을 보다가 그 한 셰프님이 이렇게 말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요리의 기본은 칼입니다. 칼은 첫째, 무겁지 않은 칼을 써야 되고, 둘째, 칼날이 잘 들어야지 힘이 들지 않고 손목과 어깨가 아프지 않습니다. 제가 뭐 복음처럼 들렸어요. 아, 이건 나를 위한 하나님의 음성이다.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무거운 그 칼을 버리고 가볍고 잘 드는 색깔을 다시 교체했습니다. 그때 정말로 손목과 어깨가 많이 좋아졌어요. 그래서 그 이후로 좀 칼날이 무뎌졌다 싶으면 선교사님이 열심히 갈아주세요. 그래서 지금까지 잘 쓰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듯 연장이 있어도 제대로 관리하지 않고 또 올바르게 사용하지 않으면 오히려 내가 힘들게 될 뿐만 아니라 일의 효능도 올릴 수 없다는 것이지요. 또 11절을 보겠습니다. 주술을 베풀기 전에 뱀에게 물렸으면 술객은 소용이 없느니라. 여러분, 고대 사회에서 이렇게 뱀에게 주술을 부려서 사람들 앞에서 막 뱀을 조종하여서 쇼를 막 벌여서 돈을 버는 그런 술객들, 마술사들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독이 든 뱀을 이렇게 부린다는 것은 굉장히 위험한 일을 하는 일이죠. 그래서 이 당시는 이렇게 술객이 뱀에게 주술을 거는 일을 대단한 능력으로 간주했습니다. 아무나 할 수 없는 능력이다라고 생각했어요.
여러분 혹시 뱀이 막 춤추는 거 본 적 있어요? 저 본 적 없는데 애니메이션 보면 한 번씩 나오더라고요. 마술사가 피리를 막 불면 항아리에서 갑자기 뱀이 막 올라와서 막 춤을 추는 거예요. 그럼 사람들이 와, 대단하다 이러면서 박수를 치면서 동전을 막 던지고 가요. 그렇죠? 여러분 봤죠? 근데 여러분, 이 술객이 뱀에게 물릴 수 있다는 거예요. 언제 물릴까요, 여러분? 뱀에게 주술을 걸기 전에는 뱀이 어떻게 해요? 독이 든 무서운 매우 위험한 뱀이지요. 동물이지요. 그래서 주술을 걸기 전까지는 뱀을 어떻게 해야 돼요? 긴장하면서 잘 보관하고 관리해야 되는데 만약에 순간 방심하면 어떻게 될까요? 뱀에게 물리게 되겠지요. 그런데 또 술객이 뱀에게 물리게 되는 어떤 경우는 또 어떤 경우가 있을까요? 바로 술객이 주술을 걸었는데 당연히 걸렸다라고 생각할 때겠지요. 여러분, 늘 지금까지 자기가 주술을 걸면 뱀이 주술을 걸렸기 때문에 당연히 걸렸을 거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안 걸릴 수도 있잖아요. 근데 술객이 아, 얘 내가 주술을 걸었으니 뱀이 주술을 걸렸을 것이다 생각하고 피리를 불면서 항아리 뚜껑을 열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뱀에게 물리는 사고가 일어나겠지요. 여러분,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 어떤 위험이나 사고가 일어날 수 있는 그 경우를 대비하지 않고 열심히 땅만 파고 열심히 담을 헐고 열심히 돌을 쪼개고 열심히 장작을 패도 예기치 못한 사고를 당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 어떤 전문적인 지식을 잘 갖추고 또 열심히 연장을 다루는 기술까지 갖추고 심지어는 막 주술을 행하는 마술을 행하는 놀라운 능력까지 가지고 있어도 역시 방심하고 부주의하면 그런 아무런 좋은 능력이라도 지식이라도 기술이라도 써보지도 못하고 불행과 재앙을 당할 수 있다는 것이지요. 여러분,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는 대부분의 안전사고들이 왜 일어나죠? 안전불감증 때문이라 그러죠. 설마 나에게 뭐 이런 위험한 일이 일어나겠어? 남의 일이지. 나한테는 이런 일이 안 일어날 거야. 아, 나는 이 분야의 전문가고 기술자인데 늘 내가 해오던 일인데 이 정도로 가지고 별일이 있겠어? 아니라고 자만한 태도가 안전불감증의 원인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처음 우리 코로나 걸렸을 때 어땠어요? 아, 설마 우리가 여러 명 모인다고 별일 있겠어? 나 하나 마스크 안 쓴다고 별일 있겠어? 대수롭게 생각하고 한 행동이 한 도시를 정말 전체를 큰 위기에 빠뜨리기도 하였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공익 광고 중에 한 문구가 이런 문구가 있어요. 에이즈보다 무서운 병은 안전불감증입니다.
질병은 한 사람에게 고통을 주고 한 사람의 생명을 앗아가지만 안전불감증은 수많은 생명을 빼앗아가는 재앙을 불러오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전도서 10장 5절에 전도서 기자가 또 이렇게 말해요. 내가 해 아래서 한 가지 재난을 보았노니 곧 주권자에게서 나오는 허물이라. 여러분, 한 나라의 통치자의 실수가 나라 전체의 재앙을 불러들어온다는 거예요. 지도자가 아주 가볍게 생각하고 아니라고 자만한 생각으로 내린 어떤 결정이 고스란히 백성들에게 고통으로 돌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전도서 기자가 계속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자 하는 그 지금 지혜가 뭐예요? 자기 일에 열심히 내는 거 너무 중요하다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전문적인 지식을 갖추고 기술을 갖추고 어떤 대단한 능력을 갖추는 거 너무 중요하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무조건 열심히만 한다고 해서 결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없다는 것이에요. 무슨 말이에요? 정말 열심히 하기 전에 먼저 지켜야 할 원칙과 상식을 무시한 채 하는 모든 열심은 스스로에게뿐만 아니라 공동체, 나라 전체에 불행과 재앙을 불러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열심히 나무를 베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무엇이라는 거예요? 나무를 베는 도끼의 날의 상태를 먼저 점검하라는 것입니다. 만약 도끼의 날이 무뎌져 있으면 도끼의 날을 날카롭게 예리하게 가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술객이 열심히 피리를 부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뭐예요? 뱀이 주술에 걸렸는지 정확하게 확실하게 확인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땅히 지켜야 할 어떤 원칙과 상식을 무시한 채 하는 모든 열심은요, 우리 수고를 헛되게 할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불행과 재앙을 불러오는 매우 위험한 열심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마땅히 지켜야 할 어떤 상식과 원칙을 지키는 것이 우리 삶의 불행과 재앙을 대비하는 첫 번째 지혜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만 지켜도 많은 불행과 재앙을 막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열심히 대비해요. 아까 선교사님 얘기했죠. 오늘 비가 오니까 창문을 다 닫고 왔어요. 그리고 또 미리 대비하는 것이지요. 근데 우리가 이렇게 다 대비한다고 해서 우리에게 재앙이 일어나지 않을까요? 언제든지 아까도 우리가 차 얘기했지만 예기치 않은 변수들로 인해서 늘 공고한 날들이 우리에게 찾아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 손으로 우리 힘으로 어찌할 수 없는 그 예기치 못한 불행과 재앙은요, 우리 힘으로 대비할 수 없어요. 그런데 전도서 기자가 그 예기치 못한 재앙을 대비할 수 있는 지혜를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우리 전도서 7장 14절을 보겠습니다.
전도서 7장 14절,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되돌아보아라. 이 두 가지를 하나님이 병행하게 하사 사람이 그의 장래일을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셨느니라. 여러분, 인생은 누구나 좋은 일과 나쁜 일이 병행해서 온대요. 이것은 그냥 모든 사람에게 공통 진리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두 가지를, 좋은 일과 나쁜 일을 병행해서 주시는 분이 누구래요? 하나님이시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이 두 가지를 병행해서 주시는 이유가 무엇이래요? 사람으로 하여금 장래일을, 미래일을, 나의 앞날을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시기 위해서라는 것입니다. 무슨 말씀이에요? 즉 우리 인생의 미래를 아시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는 거예요. 내 삶의 모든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알고 겸손히 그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 하나님께 내 모든 삶을 맡기고 사는 것이 예기치 못하는 그 불행과 재앙까지도 대비하는 가장 지혜로운 대비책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앞날은 오직 주님의 손안에 있음을 믿으십니까? 시편 기자는 나의 앞날은 주님의 손안에 있습니다 라고 고백했어요. 시인은 자신의 삶이 자신의 힘이나 노력이나 어떤 생각대로 되는 것이 아니라 나를 지으신 하나님의 손안에 있음을 믿었어요. 그래서 언제 어떤 상황에 어떤 악한 원수들이 자신을 불행과 재앙의 구덩이에 빠뜨릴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하나님을 경외하고 자신의 삶을 하나님께 의탁한다라고 기도하였습니다. 그러자 시인이 뭐라고 노래합니까? 놀랍게도 하나님께서 내 발을 구덩이에 빠지지 않도록 지켜주셨을 뿐만 아니라 내 발을 구원의 반석 위에 세워주셨다라고 찬양하고 노래하였습니다. 또한 잠언 기자는 잠언 3장 5절 7절에서 이렇게 고백해요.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을 떠날지어다. 또 16장 3절에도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명철은 뭐예요? 어떤 상황에 대해서 이해하고 판단하는 이해력과 판단력을 의미해요. 즉 어떤 일을 내가 결정하고 선택할 때 내 생각을 따라서 내 지혜를 따라서 결정하지 말고 모든 일을 하나님께 묻고 결정하라는 것이에요. 그것도 대충 건성으로 그냥 하나님께 한번 기도하고 마는 것이 아니라 온 마음을 다해 여러분 진심으로 온전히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로 결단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그래야 될까요? 모든 불행과 재앙의 시작이 바로 사람이 자신이 스스로를 지혜롭게 여기는 교만이라는 죄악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서 내린 모든 결정은요, 빈틈이 있고 실수가 있고 어리석기 마련이라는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불행과 재앙을 대비하는 가장 좋은 지혜가 무엇이라는 거예요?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악에서 떠나서 겸손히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우리 삶을 하나님께 맡기고 사는 것이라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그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열심히 살라는 것입니다. 무슨 말이에요, 여러분? 그때 하나님께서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실 뿐만 아니라 설령 우리가 실수할지라도 잘못된 어떤 결정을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지혜를 구하는 자에게는 피할 길을 내어주시고 또 새 일을 행하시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P31이라는 책을 쓰신 하형록 회장님이라는 분이 계세요. 그분은 필라델피아의 올해의 엔지니어상도 받으셨고 또 언스트 앤 영 최우수 건설 기업가상도 받으셨어요. 무엇보다 오바마 대통령 시절에 국립건축과학원의 이사로 선임되어서 일하기도 하셨습니다. 이 하 회장님이 P31 뜻이 뭐냐면 잠언 31장이라는 뜻이에요. 잠언 31장의 말씀 위에 한 회사를 팀하스라는 건축 설계회사를 세우시고 이를 통해서, 즉 비즈니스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사는 그 사명을 가지고 일을 하시는 분이셨습니다. P31이라는 책에 이런 내용이 나와요. 이 하 회장님께서 미국의 한 대학에서 1000대에서 한 1500대 정도 규모의 빌딩 설계를 맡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설계를 다 마치고 기초공사까지 이제 막 시작하고 있었을 때였어요. 그런데 그 기초공사하는 자리에 큰 보일러관이 지나가게 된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여러분, 보일러관을 다시 설치하려면 어떻게 될까요? 기초공사를 하고 있는데 정말 큰 비용이 다시 발생하게 되는 거예요. 어마어마한 비용이 발생한다는 거예요. 근데 이것을 듣고 학교 관계자가 찾아와서는 당신들이 설계 전에 미리 땅 밑에 무엇이 지나가는지 파악하지도 않았기 때문에 이 모든 비용은 당신들이 잘못이기 때문에 당신들이 내야 된다라고 책임을 전가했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하 회장님께서 자기가 설계할 때 학교 측으로부터 이 보일러관이 지나간다는 것을 언뜻 들은 것 같았고 또 그것이 너무 오래됐기 때문에 다시 설치될 것이라는 말도 들은 것 같다라고 얘기하자 학교 측이 우리는 그런 말을 한 적도 없다. 우리는 아무도 그런 말을 한 적도 없다라고 잡아뗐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 회장님은 너무 입장이 난감했지만 그 앞에서 바로 정직하게 이것은 내가 그때 그 들은 걸 제대로 확인하지 못한 내 실수이니 제가 책임을 지겠습니다 라고 인정했다고 합니다. 그러자 그 말을 들은 그 학교 관계자 측 한 사람이 그분이 자신이 20년 넘게 그 대학에서 일하고 있는데 학교 건축을 할 때마다 건축회사와 학교가 늘 싸움을 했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까지 자기 잘못을 인정하는 회사는 한 군데도 없었다. 더군다나 당신처럼 내 실수다라고 인정한 사람은 내가 처음 본다라고 말하면서 그 이후에 모든 대학의 모든 공사를 하회장님 회사에 다 맡겼다라고 합니다. 하회장님은 그 책에서 이렇게 말해요. 만약 자신이 끝까지 나도 몰랐다, 나도 들은 적이 없다라고 거짓말을 했다면 어떻게든 그 주차 공사는 마쳤겠지만 다시는 그 대학과 만날 일은 없었을 것이다. 그러나 내가 범사에 P31 그 잠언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정직한 길을 따르자 하나님께서 내 실수조차도 더 선한 길로 인도해 주셨다라고 고백하였습니다. 여러분, 불행과 재앙은요, 멀리 있는 것이 아니에요. 늘 우리 일상 가까이 내가 하는 일과 함께하고 있어요. 또 다른 사람 때문에 일어나는 일이 아니라 대부분 내 자신 때문에 내가 어떤 태도를 가지냐, 교만하고 안일한 태도를 가지냐에 따라서 아니면 겸손히 그 모든 일을 대비하냐에 따라서 달려있다는 것이에요. 이것이 의인이든 악인이든 똑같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의인과 악인이 달라진 유일한 한 가지가 있어요. 그것이 뭘까요? 바로 신앙생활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도 우리 일상을 살아가는 일이죠. 근데 신앙생활이 왜 그렇게 중요할까요? 여러분, 신앙생활은요, 우리의 영적인 분별력, 지각과 또 영적인 무기들이 무뎌지지 않도록 예리하고 날카롭게 갈고 준비하는 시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6일 동안 우리가 열심히 삶의 현장에서 일하고 열심히 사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뭐예요? 하나님 앞에서 예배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안식을 통해서 영적으로 무장하는 게 먼저라는 거예요. 영적으로 무장한 다음에 6일 동안의 삶을 그 대비해서 사는 것이 더 중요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말씀과 기도가 없이 그저 열심히 내 힘과 노력으로 하는 모든 일은요, 오히려 우리를 더 힘들게 하고 우리가 한 모든 일에 소득을 얻지 못하도록 헛수고가 되게 한다는 거예요. 무엇보다도 이 세상의 악한 뱀의 공격을 받아 우리를 파멸의 구덩이에 빠지게 하는 재앙을 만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무슨 말일까요? 여러분, 우선순위가 바뀐 열심은 매우 위험한 열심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그 우선순위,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일에 우선을 두는 사람은요, 예기치 못한 상황을 만나도 하나님으로부터 예기치 못한 놀라운 은혜를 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부조리하고 불합리한 이 세상에서 우리가 스스로 불행과 재앙이라는 구덩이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는요, 먼저 마땅히 지켜야 할 가장 기본적인 원칙과 상식을 대비하고 지키는 지혜로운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그런 삶을 사시길 축복합니다. 그러나 이것만으로는 이 세상에 예기치 못하는 어떤 불행과 재앙을 막을 수도 없고 대비할 수 없다는 거예요. 불행과 재앙을 대비하는 가장 지혜로운 방법이 바로 사람에게 형통한 날과 곤고한 날을 병행해서 주시는 그 하나님을 경외하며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고 의지하며 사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나 스스로를 지혜롭게 여기는, 그래서 내 명철을 의지하는 그런 어리석은 교만을 버리고 겸손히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그 예배의 삶의 우선순위를 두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걸음을 구덩이가 아닌 구원의 반석에 세워주시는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여러분, 불행과 재앙을 늘 대비할 뿐만 아니라 그 어떤 검보다 예리하고 날카로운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늘 무장하여서 원수의 어떠한 공격에도 넉넉히 싸워 이기는 거룩한 백성들로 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